바르기만 하면 단열재가 형성이 된다는 얘기죠.
겨울철 난방 걱정 뚝! 바르기만 하면 난방이 된다는 페인트에 숨겨진 비밀은?
안녕하세요. 강소기업 성공비밀 황금열쇠 MC 이지혜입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쓱 바르기만 해도 단열 효과를 내는 제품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이들의 황금열쇠는 무엇일지 황금 이슈에서 만나보시죠.
각종 단열재로 집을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기도 하는데요. 창문에 에어캡을 붙여보기도 하지만 결로 현상을 잡기는 쉽지 않은데,
방수도 되고 단열되는 페인트가 있다 그래가지고.
방수도 단열도 되는 페인트가 있다고요? 바르기만 해도 집안이 따뜻해진다는 마법의 페인트, 그 정체를 밝혀라! 추위로 고생하고 있다는 한 가정집을 찾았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심각해 보이는 방안 상태.
이렇게 굉장히 오래된 집이라서 여기 다 집 자체에 단열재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결로도 심하고 곰팡이도 생기고 하더라고요.
단열이 되지 않아 집안은 춥고 심지어 결로 현상이 나타나며 그곳에 곰팡이까지 생겼다는 건데요. 집안 창문 곳곳에 에어캡까지 붙이며 온도 유지에 신경 썼지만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에어캡도 문풍지도 소용없자 최후의 수단으로 선택한 것은 바로 이것! 단열 페인트! 인테리어용으로 사용하는 평범한 페인트처럼 보이는데 정말 이 페인트를 방한용으로 많이 쓴다고요?
추워지고부터 결로도 생기고 단열이 안 되기 때문에 가정집이나 큰 건물에서도 많이 다 시공하고 있어요.
하지만 바르는 과정조차 평범한 페인트와 다르지 않은데 이게 정말 단열이 되는 건 맞나요?
우리가 보통 단열이라 하면 시공할 때 두꺼운 단열재를 이용해서 엄청난 복잡한 과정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같이 보신 바와 같이 그냥 바르기만 하면 단열재가 형성이 된다는 얘기죠.
두꺼운 단열재 대신 바르기만 해도 따뜻해진다? 페인트가 마른 후부터 최대 일주일이 지나면 그 효과를 볼 수 있다는데, 겨울철 성수기를 맞아 바쁘게 돌아가는 공장. 각종 원료를 넣고 혼합하는 공정이 한창인데,
친환경, 불연, 에너지 절감, 건축자재 전문회사입니다. 도료에 들어가는 주 원료는 한 50가지 되는데 이 특수 세라믹을 포함한 모든 원료가 천연 광물로 다 있습니다. 불과 채 1mm도 되지 않은 도포막으로 단열과 차열, 그리고 방음, 방수, 그리고 공기질 개선까지 함으로써 이 삶의 질 향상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얘기죠.
직접 그 효과를 보여주겠다며 두 팔 걷어붙인 문성민 대표. 나무판에 단열 페인트를 바르고 건조시킨 후 실험해보기로 했는데요. 이렇게 얇게 바른 페인트가 10cm 두께 단열재 효과를 낸다니 지켜봐야겠죠? 단열 페인트를 바른 나무 상자와 같은 크기의 일반 페인트를 바른 나무 상자 안에 백열등을 넣고 5분간 지켜본 결과 더 높은 온도를 유지한 단열 페인트. 실내 온도 1도만 낮춰도 7%의 에너지가 절약된다고 하니 단열 페인트로 약 30%의 가스비를 절약할 수 있다는데, 단열 페인트는 결로 방지에도 효과를 보이는데요. 같은 양의 얼음이 든 컵에도 단열 페인트를 바른 쪽은 물방울이 생기지 않는 반면 단열 페인트를 바르지 않은 쪽은 물방울이 맺힌 상태. 이것이 가능한 이유, 단열 페인트 안에 세라믹 중공층이 건조되면서 세라믹 막을 형성해 열을 차단하게 된다는 것. 그 효과를 인정받아 특허는 물론 단열 방수 기능과 유해 성분이 검출되지 않은 친환경 제품으로도 인정받았습니다. 인기에 힘입어 해외뿐만 아니라 가정의 실내용 이외에도 단열이 꼭 필요한 옥상, 지붕, 산업체까지 진출해 그 성능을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바르는 단열재뿐만 아니라 유리 코팅제, 층간소음재, 그리고 외부 단열재, 이 모든 품목들이 전부 불연, 화재로부터 안전하고 그다음에 친환경적 소재, 그리고 에너지 세이브를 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의 구성으로, 그래서 사람과 환경 중심의 제품을 만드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올겨울 따뜻한 내 집을 꿈꾼다면 간편한 단열 페인트로 꾸며보는 건 어떨까요?
가족을 위한 공간의 재구성, 대망의 공개의 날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지금 평균적으로 봤을 때 63, 64 찍다가 지금 62.
우와.
지금 사실은 이제 층고가 높아지니까 시각적으로 되게 넓어 보이는.
기발하네요, 기발해.
진짜. 그럼 바로 위가 지붕인 거예요?
예, 그래서 실내하고 실외를 이제 그 단열 페인트로 완전히 마감을 해가지고 실제로 저희가 열화상 카메라를 찍어보니까 온도도 거의 한 30도 정도가 떨어져가지고.
오, 아, 저 칠하는 게 단열 페인트.
예.
오, 신기해.
오.
아, 열을.
주택에도 꼭 필요하네요, 저거.
네, 맞습니다.
야.
최근 미세먼지 등 대기오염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데요. 경기도는 환경 문제에 노출되기 쉬운 취약계층을 위해 실내 공기질 개선 사업인 맑은 숨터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방과 후 아이들이 모여 뛰어놀고 공부도 하는 지역 아동센터. 하지만 벽에는 온통 곰팡이가 껴있고 바닥 장판도 군데군데 뜯어져 있습니다.
장판이 곰팡이가 나고 많이 찢어진 곳이 많았어요. 그리고 벽에도 곰팡이가 좀 있어서 아이들이 생활할 때 항상 먼지나 곰팡이 균에 많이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경기도는 이곳을 맑은 숨터 제1호로 선정하고 시군, 민간기업과 함께 실내 공기질 개선 프로젝트에 들어갔습니다. 민간기업으로부터 벽지나 바닥재 등 자재를 지원받고 집수리 전문 자원봉사자들이 직접 공사를 진행합니다.
친환경적인 자재를 사용해서 전체 새로 할 건데요. 일단 단열 페인트로 벽과 천정을 칠할 겁니다. 이 단열 페인트는 단열과 그다음에 곰팡이 예방, 그다음에 또 여기서 음이온이 배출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도 건강에 좋고요.
맑은 숨터 프로젝트는 경기도가 지난 몇 년간 취약시설을 대상으로 실내 공기질 측정에 나선 결과 개선 필요성에 따라 추진하게 된 사업입니다. 부천시 도깨비 아동센터는 검사 결과 미세먼지가 기준치의 1.6배, 목통증과 두통, 피부염 등을 초래하는 총휘발성 유기화합물 TVOC가 기준치의 45배가 넘게 나왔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맑은 그 공기를 쐬면서 마음 놓고 놀 수 있도록 경기도하고 시군 그리고 관련 기업들이 힘을 합쳐서 좋은 시설을, 좋은 환경을 제공해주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경기도는 맑은 숨터 1호를 시작으로 올해 총 10곳의 취약시설을 찾아 실내 공기질 개선 사업에 나설 계획입니다. 경기 GTV 이예솔입니다.
편차가 났죠.
네.
20도 편차가 나면은 여기다 얼음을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거 봤어요. <laughs> 네, 한번 봤어요.
봤어요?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봐보자고 우리가.
네네. 신기하네요.
여기다 얼음 올리면 만약에 아까 여기 100도까지 올라갔죠. 여기는 한 80도 정도 됐고, 그러면은 똑같은 시간에 얼음을 올려놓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네요. 네, 그렇네요. 네.
만약에 여기가 100도에서 10g의 물이 나왔어요.
아, 네.
그럼 여기 몇 g 나와야 돼요? 80도니까.
80도니까 8g.
뭐 예를 들어서 숫자적인 논리로만 얘기하면은 여기가 10g 나오면은 여기는 8g 정도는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그렇네요. 네. 그렇죠.
예, 그게 논리상 맞는 건데 재밌는 현상이 보여요.
현재 여기 온도가 92도 정도 되고요. 가운데 온도가요. 여기는 지금 83도입니다. 일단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온새미로가 위로 올라오도록 아까 제가 안 뜨겁다고 한 부분
자, 얼음 먼저 놓을게요.
얼음을 얹어놨어요. 자, 얼음도 보시면 얼음 온도가 지금 마이너스 18.9도가 나오는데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쪽은 온도가 역시 마이너스 19도가 나와요. 보시면 여기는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빨리 녹고 있어요.
자, 얼음.
예.
물량을 봐봐요.
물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여기 놓아요.
똑같은 상황인데 여기는 전혀 녹고 있지가 않아요. 분명히 <laughs> 저희가 재는 건 73도라고 나오는데 <laughs> 얼음은 안 녹고 있어요. 그러니까 손을 올려놔도 이게 안 뜨겁다는 게 이게 진짜라니까요.
거의 다 녹아버려요.
예. 옆에는 지금 다 녹았어요. 지금 이미 가셨어요. 지금 움직이기까지 하세요. 근데 이분은 지금 분명히 이 열화상이 잘못된 건 아닐 텐데 분명히 72도예요. 이게 여러분, 이게 72도에 있는 얼음이에요.
자, 이걸 무언 얘기하냐면은 이 얼음의 온도값에 온새미로는 가버려요, 빨리. 아까 말했죠. 50도가 되면 40도로 맞추고, 마이너스 되면 마이너스 쪽으로 가고,
네. 아, 온도에 그냥 그대로 반사를 해버리는군요.
이 순간 반응을 해버려요.
이게 신기한 게요. 지금 얼음 온도는 처음에 마이너스 18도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얼음 온도가 지금 마이너스 8도예요. 이게 0도가 되는 순간까지 온새미로는 이거를 맞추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마이너스 7.8도죠. 점점 더 하고 이쪽은 이미 가셨습니다.
다 녹아.
이쪽은 이미 사라지셨습니다. 그나마 조금 견디고 있죠. 근데 온새미는 지금 보면 얼음의 온도가 아직도 마이너스 4도. 얼음의 온도를 전체를 다 지키고 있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냉동 창고 같은 데도 굉장히 에너지 세이브를 한다는 얘기.
예. 진짜 이거는 혁명이에요. <laughs> 저희가 이런 걸로 방수를 해드린다니까요.
이렇게 됩니다.
네, 끝입니다. 빠이빠이.